자, 303번입니다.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fx분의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연속이 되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 값이 같아져야 됩니다. 근데 등호가 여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함수 값은 따로 확인 안 하셔도 됩니다. 자, limit x는 자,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인데, 자, 2를 경계로 하니까 2에서 좌극한은 자, 위의 식을 쓰시겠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 자, 분의 gx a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극한은 자, limit x는 2 플러스, 자, 요거는 1을 쓰면 되니까 요게 그대로 남겠죠. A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2를 넣어주시면 <clears throat> 자, 지금 자, 16, 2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6. 자, 그러면 분자가 12가 되죠. 1을 넣어주시면, 아, 4죠. 4. 4. 그러면 분모가 2가 됩니다. 자, 분자는 2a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우극한은 2를 집어넣게 되면 자, 얘도 2a 플러스 1이 되죠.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값이 돼야 되니까 양변에 2를 곱해주시면 2a 플러스 1은 4a 플러스 2가 되고, 자, 넘겨주시면 2a가 남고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1이 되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